아, 나 왜 오늘 박계범이 안타 칠 것 같지? 한 2개? 야! 괜찮아, 어? 1대0 이닝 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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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야! 대승호! 미치셨어요? 시즌 6호! 아우, 정수빈 아까 안 죽었으면, 씨.
그래도 볼게 하나는.
개범. 나 아까 박계범 오늘 2안타 칠 것 같다 그러지 않았냐? 안타 하나 더 남았는데, 개범아. 왼쪽! 그랜드 슬, 아! 가이씨, 개범! <laughs>
환자명 데이터스 먼저 이게.
나 진짜 방송 말하면 정신 차릴까봐.
개범신 차려라.
정말로? 야, 나 진짜 그럴까봐.
환자명 5910th 두리둥절.
와. 개범이 와. 야, 나 진짜 정신 차릴까봐. 아까 2회 박계범 보자마자 아, 나 왜 오늘 박계범이 안타 칠 것 같지? 한 2개? 야, 개범이 뭐냐? 아니, 류현진 상대로 첫 타석에 안타도 야 이랬는데 와. 근데 개범아, 잠깐만 나 봐봐. 개범! 개범, 개범, 나 봐봐.
환자명 아장아장 성범대집은 이래 안 하지만 장인어른 딸님은 안타를 치다 퇴장을 가는 미친 판단력을 보여줬다.
앞으로 수비할 이닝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수비할 이닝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흥분은 경기 끝나고 하는 걸로 하자고.
박계범이 잠깐만 봐봐. 손아섭이 뭐 어떡하라고. 잡으면 되지, 씨. 쫄지마. 근데 손아섭 내보내면 그땐 쫄 것 같아. 내보내지 마, 그니까. 뚜사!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7연승! 두 시리즈 연속! 스윕! 오늘은 이거 쓸까 하는디. 나요?
환자명 천웅인 헤어페테라.
<laughs> 나요?
얘네 왜 이래 적응 안되게.
또 와시오. <laughs> 이렇게 금방 올지 몰랐시오. 한 내년이나 올 줄 알았는디. 저 오늘은 담아와시오. 여기 자막 넣어주쇼. 서윗. <laughs> 아니, 나는 일요일날 끝나고 채팅창에 형님, 아니 지캐님 폰세 와이스 류현진인데 루징만 해도 잘한 거 아닌가요? 이랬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 이겨버렸죠? 다 이겨버렸죠? 7연승 해버렸죠? 다 잠깐만, 다 같이 유튜브 시청자들도 박수 박수! 오늘 경기에 6대3으로 어제 분명히 아 소총 개쩐다 했더니 아니야, 우린 대포도 있어. 홈런 2방. 그것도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안타 전문 업체. 아니, 이제 교체가 됐습니다. 홈런 전문 업체 박계범, 김인태, 강승호. <laughs> 팀 인태팀. 아, 기가 막힌 홈런 2개. 강승호, 박계범. 솔로 홈런, 만루 홈런. 심지어 박계범 선수는 오늘 만루 홈런이 시즌 첫 번째 홈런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개인적으로 라인업이 이제 경기 전에 이렇게 나왔을 때, 아, 더그아웃에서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고심을 하고 있구나를 좀 혼자 느꼈거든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디에서 그걸 느꼈냐 하면 2번 강승호 보고 최근에 감이 좋으니까 전진 배치를 시키고 오명진 제외. 그래서 무조건 박아놓고가 아니라 지금 이렇게 저렇게 좀 감 좋은 친구들을 밀어주는 느낌이 있구나를 좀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건 사실대로 얘기할게. 이것까진 거짓말 못하겠는데 7번 박계 <laughs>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정말 미안합니다. 이렇게 할 줄 몰랐죠. 하지만 박계범 선수가 첫 타석에 들어왔을 때, 아, 왜 박계범 오늘 2안타 정도도 아니었어. 2안타 칠 것 같지? 저는 얘기했었습니다. 여러분들만 믿지 않았어요. 라이브 시청자들만. 예. 그래서 오늘 하여튼 박계범 선수의 큰 홈런 있었고요. 정수빈 선수가 오늘 정수빈 1안타, 강승호 안타 홈런 하나, 케이브 2안타. 자, 케이브 박았다 박았다 했는데 열심도르. 오늘 또 장타를 발로 만들어냈고, 다만 오늘은 그 3루에 쏜 거는 본인 어깨는 믿지만 그래도 타자 주자를 좀 막아놓는 게 맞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고수비 하나. 그 다음에 우리 양의지 선생님 3타수 2안타. 혹시 신이세요? <laughs> 아니, 신 그는 양의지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현재 타격감. 뭐 이제 뭐 특별한 일이 없으면 연말 시상식에서 의지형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고, 박준순 선수 안타 하나 득점 2개, 안재석 선수 안타 하나 득점 하나, 삼진 2, 이거. 그 다음에 김민석 선수 오늘 이제 볼넷으로 하나 출루했고, 유찬 씨는 지금 계속 아쉽습니다. 이거 얘기하고 있는데 오늘도 어쨌든 이유찬 9번의 중점적인 상황은 류현진이어도 좌투 상대 강하니까 였는데 오늘은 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 최근 타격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MVP 박계범 4타수 2안타 5타점 경기. 그러니까 오늘 팀이 6득점인데 5타점 경기를 혼자 펼쳐냈습니다. 대단하다. 미쳤다. 진짜 말리러는 채팅창에 경악스러웠다라고 얘기하는데 나도 치자마자는 알았거든. 얼추 장타다. 근데 류현진이었는데 야, 류현진이었는데 그렇게 계속 말려가던 류현진이었는데 아무리 류현진이 힘이 빠졌다 그래도 커브를 그냥 오늘 홈런 두 개는 사실 굉장히 놀라운 건 류현진의 커브를 넘긴 박계범부터 강승호 선수는 체인지업을 공략을 했거든요. 류현진 선수 하면은 대표적인 공이 뭡니까? 체인지업이거든요. 그러니까 한화에서도 류현진 선수 응원가가 서클 서클 체인지업 못 치겠어 했는데 못 칠 수가 없지 오늘. 그 체인지업을 그렇게 넘겨버리는데 강승호가. 그러니까 그 굉장히 경악스러운 상황인데 그 홈런 두 개는 지금 두 선수가 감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좀 하고 싶고, 잭로그 선수가 뭐 여전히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뭐 그렇게까지 티가 안 난다는 아니고 이젠 티가 많이 나는데 우타 억제가 좀 힘든 와중에도 6이닝 2자책 볼넷 하나, 삼진 7개를 잡아냈습니다. 그러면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하는 투수다. 시즌 내내 지금 시청자분들한테 이야기 드리는 거는 잭로그는 리그에서 최고의 2선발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로테이션도 안 거르고 지금 이렇게 던지고 있는 거 보면은 6이닝 89구 이렇게 던졌고요. 오늘 투심 위주로 그 다음에 헛스윙 좀 많았고 다 바로 직전 경기보다는 스트라이크 공략 비율이 높진 않았고 우타 상대로 딱 체인지업 15개. 그러니까 저 체인지업의 비율을 조금 더 늘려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근데 이제 문제는 저 체인지업에 스윙이 안 나온다라는 거, 헛스윙. 그게 조금 아쉬운 거고 저 체인지업을 좀 늘려가면 될 것 같고, 박치국 선수 오늘 깔끔했죠. 1이닝 삼진 하나 16구. 그 다음에 이제 양재훈 선수가 오늘 8회에도 올라오고 9회에도 올라와서 1.1이닝 2피안타 1자책 이렇게 좀 기록을 했는데 삼진 2개 잡고 잘했어요. 그러니까 왜 잘했다라고 표현을 하냐면 시리즈 첫 번째 경기에 이미 2이닝을 소화를 했어요. 28개를 던지고. 그러니까 남은 불펜들 중에 어제 김정우 선수 사용했고 이렇게 봤을 때 홍건희 정도일 거거든요. 오늘 양재훈 선수 아니면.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는 양재훈 선수를 멀티를 밀어본 거는 뭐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애초에 홍건희를 내자. 저는 그것도 좋아 보인다 였거든요. 근데 이제 아마도 이거는 제 생각이에요. 홍건희 선수가 터프한 상황에 아직까지는 조금 물음표가 있는 상황인 것 같아서 공빨 좋은 양재훈 선수를 밀어붙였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넉 점의 리드를 안고 있어서 우리가 또 예전 야구에 절여져 있으면 그냥 오늘 김택연 박아버리는 건데 처음부터 김택연을 박지 않은 거는 아마 끝까지 좀 개겨본 것 같아요. 지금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 이미 넘어섰기 때문에 양재훈 쓰면서 끝까지 개겨본 느낌. 그러고 난 다음에 실점 이루어지고 석점차 세이브 상황 됐을 때 김택연 선수를 투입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채팅창에 나왔는데 제가 빼먹은 건데 박치국 선수가 오늘 약간 그런 생각도 했거든요. 상대했던 타자가 우좌좌여서 좌타한테 분명히 약점이 있는 투수기 때문에 고효준 저기에 이닝으로 쪼개서 붙일래나라는 생각을 시청자분들도 많이 했을 겁니다. 근데 박치국 선수가 좌좌를 깔끔하게 막아낸 것도 투수를 아끼는데 오늘 한몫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10개의 안타 적극적인 타격을 보여줬습니다. 4사구는 적을 수밖에 없어요. 류현진이었잖아. 류현진이었잖아 상대 투수가. 그러다 보니까 적극적인 타격 이뤄냈고 요즘 야구하는 게 분위기가 좋다 뭐 맞는 것 같고요. 뭐 다 좋습니다. 근데 이제 가장 좋은 점은 여러분들 한 번만 시간 내서 오늘 여러분 제 영상 보고 사실 배팁 안 따라간 게 지금 이번 시리즈에 가장 아쉬운 게 베어스TV가 안 따라간 것 같은 것 같거든요. 직캠 안 올라온 거 보니까 그게 제일 아쉬운데. 근데 그거 올라왔으면 우리 잠 못 잤어 또 주말처럼. 근데 아무튼 일단 뭐 할 거 딱히 없으니까 네이버든 문자 중계를 지원하는 사이트 들어가서 이렇게 하나씩 다 돌려보십시오. 정말 좋은 건 한 명에 몰빵되어 있는 팀이 아닙니다. 현재 타격이. 다 돌아가면서 결승타가 찍혀 있을 거예요. 결승타 찍혀 있는 선수들이 지금 다 달라요. 8월에. 그러니까 한 명 안 좋을 땐 누군가는 분명히 해주고 있는 거고 또 그 선수가 안 좋으면 누군가는 계속 해주고 있는 거고 지금 고루고루 지금 잘 해주고 있어서 더 기쁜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기분 좋은 연승행진 계속 이어나가고 있고 지금 뭐 가을 야구를 노리고 있는 팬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이제 좀 이게 잘못 퍼졌는데 어디에서 이제 제가 9위 해야 된다. 삼성 이겨라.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린데요. 삼성이 이기면 우리가 다른 가을 야구권의 팀을 치고 올라가는 거에 우리가 보험 느낌으로 삼성이 위에 계속 있으니까 그래 이 얘기한 거지 9위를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얘기한 적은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방송하는 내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9위를 하면 내년에 풀이 좋기 때문에 좋은 선수를 얻을 수는 있다. 맞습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팀이 올라가고 어제 양의지 선수가 주장으로 인터뷰하는데 1%의 가능성이 있다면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기사가 나왔지만 아무튼 팀이 치고 이거 올라가고 있는데 어줍지 않게 가을 야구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지금 온몸을 짜내서 작년에 와일드카드를 치렀던, 작년 재작년에 와일드카드를 치렀던 두산과 지금 두산이 와일드카드를 올라가는 거는 분명히 다른 상황과 기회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예, 상황이 아예 완전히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서 와일드카드 찍먹하는 게 드래프트에서 밀려서 아쉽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정상이고 그래도 이렇게 지금 달려서 분위기 탄 김에 와일드카드라도 찍먹해보자, 미라클런 해보자, 이것도 정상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의 의견 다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를 지금 다 쟁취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계속 이기니까 기분 좋잖아요.
이 상황에 사실 저는 그냥 즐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화내면서 야구 보면 취미생활을 화내려고 하는 상황이 되는 건데, 지금 야구를 이렇게 즐겁게 야구하고 있는 상황에 그냥 이 상황을 우리가 몇 년 동안 못 누려왔던 이 상황을 즐기고 야구를 너무 재밌게 보는 게 선수단한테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빼놔서 또 얘기를 하자면 어쨌든 팀이 이겨야 되는 상황에 지금 김택연 선수가 나오고는 있고 관리가 필요한 상황인 거는 분명한데 본인이 뭐 자체에서 나선다, 그거 뭐 코칭 스태프에서 말려야 된다, 뭐 다 맞는 얘기인 것 같고요. 최근 두 경기, 한화의 두 경기에서 사실은 쉽지 않은 타선들이기는 했는데 요 두 경기는 생각보다 나름 깔끔해서 이 모습 좀 길게 좀 잘 이어가줬으면 좋겠습니다. 블론 세이브가 많아가지고 김택연에 대한 실망이 팬들이 많아진 거는 사실 맞긴 한데요. 당장 김택연을 구상에서 제외했을 때의 물음표가 너무 많이 찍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김택연 선수가 좋은 모습 지금 괜찮으니까 잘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대타가 필요할 땐 인태팀, 안타가 필요할 때도 인태팀, 홈런이 필요할 때도 인태팀, 야구 전문 업체 인태팀.
대타가 필요할 땐 안타가 필요할 때도 홈런이 필요할 때도 야구 전문 업체 인태팀.